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제십사 회 어머니금식기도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디 이십사 일 양산 마마클럽 정말순 대표팀장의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지난 구팔 해운대 성령 대집회에 하나 되어 부르짖었던 기도의 물결이 삼월 일일 마마클럽 어머니 금식 기도회로 이어져 더 뜨겁고 강력한 기도의 불이 임하는 성령 대집회가 되게 하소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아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회개하고 영적 부흥이 일어난 때와 같이 어머니 금식 기도를 통해 이 땅의 죄악을, 우리의 악함을 회개하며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왕으로 높이는 부흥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는 현장이 되게 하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신 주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며 답이시기에 함께 부르짖고 토해내는 간절한 기도는 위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죽을 힘을 다해 기도하면 살아날 줄 믿습니다. 호흡이 있는 어머니들을 동서남북 사방에서 구름대같이 모여들게 하시고 한 목소리로 부르짖게 하소서. 부르짖는 기도의 함성이, 그 광음이 하늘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에 닿는 기도가 되어 온 하늘을 덮고 온 땅을 가득히 메우게 하소서. 주여, 집회를 준비하는 앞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로부터 오는 전략과 지혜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도록 모든 여건과 환경을 열어주소서. 영육을 지켜 보호하시고 사단의 어떠한 방해에도 넘어지지 않고 지속적인 순종과 변함없는 충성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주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주여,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을 나타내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산극동방송과 마마클럽이 함께하는 어머니금식기도회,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수영로교회에서 만납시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자라난 우리의 자녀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일어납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십자가 군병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의분을 가진 비느하스의 세대를 일으켜 주십시오.